강동 일 호 야족 성현모대 빵 선수의 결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결투.
형 왜 그래? 대놓고 치는데 못 잡네. 아, 형이 아니고. 아, 형 멋있다. 몰랐어? 정필이 형이 좀 늙어 보여? 나이 안 많아져요?
자, 십 대 칠입니다. 십 대 칠. 십 대 칠.
차분히. 그렇지. 아, 이거 뭐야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십 대 칠.
그렇지.
네, 첫 판은 빵 선수가 이기고 두 번째 판 십 대 칠로 앞, 십일, 십이 대 칠로 앞서가는 성현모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샘터 족구장 기가 막히다. 자, 십삼 대 칠입니다. 십삼 대 칠 결승 갈 것 같습니다. 지금. 오!
아, 내가 아무튼 지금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.
십삼 대 팔. 십사 대 팔. 약간 의기소침해진 빵팀. 십사 대 팔.
오, 까비. 아, 미안.
십사 대 구. 십사 대 구. 자, 게임 오버입니다. 이번에는 성현모가